파이팅 파이팅. My life is beautiful life.
이제 이분의 사연을 들어보시고 느낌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음은 우울하고 혼자뿐이고 삶의 의욕도 없고 무기력하고 사람 만나는 것도 되게 힘들어지신 것 같아요.
예. 예.
대인기피증도 있고 가위도 잘 눌리신대요.
본인의 안 좋은 상황들, 그런 힘든 상황들에 너무 집중이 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어떤 사람도 아무리 행복한 사람들도요, 사실 안 좋은 일도 있고 하루에서 어떤 좋은 일들이 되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일들에 집중하기가 쉽죠.
네. 네.
그러니까 오늘 하루 어떤 것들을 하면 더 좋을까, 재밌을까, 즐거울까.
아, 아. 네네.
예, 그런 부분에 이제 좀 더 집중을 하시면서, 예, 그 힘든 부분들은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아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은 지나가고요.
네, 지나가고.
그분만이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건 그분만 알 수 있거든요. 우선 거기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가위가 눌린 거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 깊은 잠을 자지 않게 되면 이제 그게 이제 자꾸만 가수면 상태로 빠지다 보니까 이제 꿈과 현실이 구분이 안 되면서 그런 현상들이 생긴다고 좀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현실에서 이제 좀 스트레스나 이런 게 많으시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가위의 형태로 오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깊은 잠을 잘 주무실 수 있게 하시는 게 지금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배를 좀 따뜻하게 한다던가 아래를 좀 따뜻하게 하는 생활들을 좀 해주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그러면 열은 순환이 되기 때문에 아래가 따뜻해야 이제 그 화학적으로도 대류가 일어나는.
아,
그래서 더운 나라 음식들을 보면 다 뜨겁습니다. 그래서 좀 따뜻하게 배를 좀 하시고 드시는 것도 좀 일부러 좀 따뜻한 걸 좀 드셔주시고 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주시면 우선 잠도 더 좀 깊이 자는 시간들이 늘어나실 것 같고,
아. 아, 좋은 말씀이시네요. 아.
더 좋은 상황을 많이 만드는 쪽에 집중을 하시면, 예, 그러면 더 여러 가지로 좋은 부분들이 많이 생기시지 않으실까.
네. 아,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